파루야, 내 선물 가져왔어.
저 바나나 같은 게 거짓말을 하고 있사옵니다, 전하.
바나나라뇨. 오, 이렇게. 파루는 파루잖아. 언니,
밥심이라고 불러.
밥심이래.
네?
한국인은 밥심이래.
밥심?
어. 그래서 뭐라고?
보리밥이다.
보리밥이다. <laughs>
우린 보리밥이야.
나는 근데 쌀밥 더 좋아하긴 하는데.
그럼 너 쌀해. 네.
뭐야?
어, 아, 자, 우리는 가다가 지금 불시착했어.
에, 머리야. 아우, 머리야. 예,
그래, 읽어보도록.
멈추지 마라. 구조되고 싶다면 다른 무엇보다 고지대로 올라가야 한다. 수수께끼의 섬에 표류했는데 해변에서 빈정거리다 구조됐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다. 그러니 가장 가까운 봉우리를 찾아서 바로 출발해라. 야생에서는 시간이 금이다. 목적지를 향해 뛰어라. 길이 끊겼거나 아,
야,
뭐야, 점프, 점프는 처음 본데, 앉기는.
개웃기네. 파루, <laughs> 파루 왜 이렇게 모범생 스카우트 같지?
우리, 우리, 우리 신입이야. 신입, 물건 챙겨야지.
반갑습니다, 님들. 이거 어떻게 빼요?
안녕.
그거, 그거 좌클릭해봐.
그거,
우리 신입을 위해서 내가 먼저 배당을 맬게.
어, 해안 일 일차.
맞아. 우리 그리고 이런데 나무에 먹을 거 있거든요. 코코넛. 그거 따옵시다. 시프트.
이거 이렇게 잡아주는 것도 있어, 잡아주는 거.
맞아.
누가 올라가고 있을 때.
알려줘. 이게 우리 노란색의 허기야.
어,
충분히 아사할 수도 있다는 거지.
무섭네. 와, 되게 높다.
어이구, 태풍 친다, 여기서.
아, 나 숨 많이 쉬었는데.
와, 뭐야, 이제
어머머. <laughs>
뭐야?
넘어졌어.
독 걸렸어.
걔는 귀여운 해파리야.
맞아.
이거 올라가는 거, 뛰는 거, 점프하는 거 전부 다 스태미너 소모기 때문에
올라가.
어, 보물 상자다.
어, 저거 까봐, 상자.
부상이다.
어머 있어? 어, 피톤.
피톤, 밧줄.
어, 여기 개 많아.
피톤?
뭐야?
좋아. 피톤 내가 들고 있을까? 어이구. 안 돼!
어,
우리야.
아,
피톤이 뭐야, 근데?
우리야, 여기 많아.
피톤? 그거 지금 쓰지 말고. 그냥 그거야. 그 벽에다가 매달릴 수 있는 거. 체력, 해- 뭐지? 안 쓰면서.
음, 근데 이 누나는 어디 간 거야?
여기, 뒤.
어, 아,
뒤? 이리 와봐, 보리야. 담을 거 많아.
어디? 어, 뭐야. 상자 왜 이렇게 많아?
그지?
와, 뭐야?
여기 많아.
신봤다.
야, 크크. 어, 밧줄이다.
아, 잘 안 보여. 어, 어,
어머, 어머, 둘이 복 찔린다.
어, 안 돼!
어이구, 어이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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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좋아. 나를 따라오게.
예,
으아.
어머,
잡아줄게.
좋아. 으아.
어?
됐다.
가자, 가자. 이런데 발 디딜 곳 있단다.
디딜 수 있으면 디디는 쪽으로.
어, 뭐야? 오,
오, 연락
일로 가야겠다.
좋아. 좋은 생각이야. 오,
아, 진짜 아파.
어, 해파리다. 어, 구름하다.
어, 구, 구루마다. 언니, 어, 언니? 잡아줄까? 왜?
아니야, 나 거기 올라는 갔는데.
어, 여기 안 돼?
잠시만. 비비적, 비비적.
될 것 같은데?
응, 되긴 돼. 아, 근데 턱이 조졌다.
아니야. 너무 짧아.
됐-
아야.
안 돼.
여기로 가고,
어머, 어머.
아, 아파.
여기로 가고.
다시 오면은 내 손을 잡아드리지.
<laughs> 내 손을 잡아.
어디 보자.
오, 예.
이것도 피, 자, 내, 내가 중간쯤 올, 아이고.
에,
내가 중간쯤 올라가서 피톤을 박을게. 거기 매달려 있으면은 회복이 되거든?
음, 오,
여기를 E 누르, E 누르면 회복이 돼. 그리고 다시 올라가. 어, 회복이 덜 됐다, 나. 으, 자. 어때?
오, 됐나? 올라왔어.
그치, 그치. 가자, 가자. 뒤에 조심해.
오,
뭔 소리야? <laughs>
집었다.
집었어? 그거 E로 꾹 누르면은 쪼개져. 이래. Q. 반 나눠 먹자.
그래. 오예, 피 잘 찼다. 하나 더 있는데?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먹을 거면 먹어도 돼. 올라오고 있나? 왔구나.
왜 정상이야?
난 이미 정상이라네.
당신 비정상이야.
뭐?
뭐라 했어, 너 지금?
오, 나팔.
또 나왔어?
자, 우리 이거 구워 먹자.
그래, 너희들을 기다렸어.
<laughs>
잘 익은 코코넛.
열대, 삼 일 차.
맞아. 이거 굽는 게 여러 번 되더라?
자, 이거 드실 분.
한 두세 번 구우면.
코코넛 필요한 사람.
나, 아, 나는 됐어.
나도 됐어.
네, 부상자는 저에게로.
오.
나 여기가 싫어. 너 어떡해. 스태미나 스태미나 너 때문이야.
나 스태미나 막판다, 진짜.
어디 보자.
나 지금 매워, 나 매워서 깎였어.
아이고, 아이고, 뭐해.
오.
하루야, 내 선물 가져왔어.
뭔데?
너랑 마치 잘 어울릴 것 같은 선물이어서.
저 바나나 같은 게 거짓말을 하고 있사옵니다, 전하.
바나나라뇨. 쟤 아무리 노랗다 한들.
노, 거짓말을 하는 노란색입니다.
하, 그럼 이건 괜찮습니까? 파란색.
더.
자, 아.
아, 아. 껍질?
바닥에 놔봐. 앞으로 와봐.
열매, 열, 열, 열매나나 껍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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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간신배 자식.
아, 아, 끄, 끄,
어어! <laughs> 나, 나까지 같이 걸렸어.
아!
아.
<laughs> 넘어졌어.
그게 다 너 때문이다. 아니,
네, 안다.
먹을 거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여거? 핑크 바나나?
아니, 그건 먹을 거라고 할 수 없어. 잠깐만.
비가 그치면
한 사람 내겐 거짓말.
여기 먹을 거 있다. 버섯.
아니야, 그건 먹을 거라 할 수 없다니까?
아니, 이거 내가 먹어봤는데 건강한 버섯인데? 아, 아닌, 아닌 것 같아.
어,
어, 그거 후에 와. 그 후유증 나중에 와. 후유증 있어, 후유증.
나 먹을 거 찾았어.
하루야, 그거 먹, 안 돼. 그거 먹다가 나처럼 돼. 아, 이거 근데 세다. 엄청 세다. 독이.
독이?
어.
그래, 여기 있는 거 다 독버섯이야.
아야. 올라가, 올라가.
얘들아, 난 더 이상 어디가 길인지 모르겠어.
안 돼.
안, 난 잡아줘.
어?
나 순간적으로 갑자기 하루 사라지는 거
하루, 하루야. 어딨어? 이거, 이거 자, 이거.
잡아줘. 잡아줘.
잡다.
아니.
쓰러졌어? 쓰러졌니?
뭐야? 하루 죽었어?
바로 갔어. 어. 어, 깜짝아. 어, 깜짝아. 어, 안녕?
응? 아, 나 보여?
보여. 어, 네 소리도 들려.
아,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 저쪽으로 넘어가.
여기도 상자 있다.
그러니까 널로 넘어가.
근데 이러면 터지는 거 아니지?
허쳐!
어,
이걸 잡아야 돼. 어? 근데 안다.
어,
무질라. 어, 내 생각해. 생각해. 나끔 봤네?
누나가 기절했어.
그래. 좀 쉬라 해. 내 저까지 가질 순 없소.
안녕.
아유, 아,
안녕.
나도 유령이야.
어서 와. 거기는 어때 좀?
여기 따뜻해.
아, 유령 이렇게 보이는구나.
맞아, 맞아. 걔 같지 않아? 그 뭐냐. 그 달빛 천사에 나오는 그 저승사자 중에서 강아지 저승, 저승사자 아는 사람.
나, 나는, 나는 그건 줄 알았.
달빛 천사 안 봤어.
그 괴담 로스트 레스토랑 나오는 그 유령.
괴담 레스토랑?
어,
아, 걔도 있지. 어, 참보리. 어, 까비.
뭐가 갑이야?
까비?
으야.
아야. 우와.
예?
하지만 나 이게 있지.
좋은 걸 혼자만 먹고 있었다니 괘씸하다.
나눠주고 싶은데 아 해보세요.
예? 아.
야, 얘들아 언제 사- 언제 와? 빨리 와. 좋아. 그럼 다시 하자 우리.
저번 저번에 보리 죽고 나 혼자 사막 올라갔을 때 진짜 피폐했어 그때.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다 같이 다시 해보자고.
어디쯤일까 하고.
잠깐만.
음, 네.
이 게임이 좀 오래 오래 하긴 해. 한, 한 번 할 때.
음, 어, 힘들다. 언제 한번 날 잡고 하자.
그래.
수고했어.